안녕하세요. 도혜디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레고 집을 새롭게 만들어서 갖고 왔는데요. 제가 레고 집을 다시 만들었는데 좀 넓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레고 집을 제가 다시 만든 레고 집을 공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여러분들, 제가 레고 집을 제가 새롭게 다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려고 이렇게 갖고 왔는데요. 제가 레고 집이 원래 없었는데 제가 새로 다시 만들었어요. 새로 다시 만들었는데 이 집 만드느라 엄청 <laughs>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지금 좀 많이 힘든데 그래도 소개를 해보려 합니다. 어, 여기는 일단은 여기는 침실이고요. 어, 침대가 다섯 개 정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방, 물건 등이 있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머리 빗고 리본 꽂고 그러는 데고요. 그리고 여기는 일도 보고 컴퓨터도 하고 그러는 곳이에요. 컴퓨터를 하는 곳이고요. 여기는 앉아서 화장하는 곳이에요. 보면 여기에 선글라스가 있는데 원래 이거 수영 안경이거든요. 근데 수영 안경인데 이거 선글라스라고 칠게요. 이거 선글라스고요. 그리고 이거는 앉아서 티비 보는 곳이에요. 제가 침대가 부족하길래 침대를 더 설치해놨거든요. 하나를, 하나를 더 설치해놨는데 빨간색 침대에 아직 아무것도 안 꼽혀 있었는데 제가 베개를 이따가 꼽아두려고 해요. 지금은 말고요. 제가 이 레고집은 제가 새롭게 만든 이 레고집은 언제 나올 예정이냐면요. 레고 역할극 할 때 있잖아요. 제가 레고 역할극을 자주 할 텐데, 하게 될 텐데, 어, 레고 역할극 할 때 이 집도 많이 나올 예정이에요. 앞으로 레고 상황극 많이 할 예정인데요. 레고 상황극 주제, 주제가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자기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레고 상황극 주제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그 레고 상황극 주제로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제가 새롭게 다시 넓게 만든 새로운 집을 <laughs> 공개해봤는데요. 아, 자꾸 제가 긴장해서 말을 더듬는데 제가 긴장해서 말 더듬는 거 <laughs> 양해 부탁드려요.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새롭게 만든 레고집을 공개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레고집도 레고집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세요. 끝! 지금까지 레고상, 아니 레고상극이래. 레고집이었습니다. 소개 끝!